집부터 한번 볼게요. 사진. 현관. 현관인데 이 무슨 부적이지? 아, 입춘대길 그런 절에서 받아왔나 봐요. 네. 거실. 사과. 오, 요리를 해 드시는구나. 여기도 거실. 아, 죄송합니다. 전에 봤던 거는 <laughs> 주방. 여기가 거실. 진또야, 정신 좀 차려라. 아, 이거 죄송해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어, 싱싱 미역, 미역 상태라서요. 네. 아무튼 거실. 그리고 옷방. 옷방도 나름 깨끗한데 뭐 특별한 점이 있나? 그러니까 여기는 안방. 어머님, 아버님이 주무시는 방이겠네요. 깨끗한데요. 안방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가요, 현관이에요. 그리고요, 저기 보면은요, 포대가 두 개 들어가 있는데요. 개복숭아를 캐서 왔어요. 두 포대요. 그리고 여기가 위에 천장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뺑 돌면은 욕조인데요. 저번에 새로 달았거든요. 원래 쓰던 거에서 계속 또 물이 한 방울씩 똑똑똑 떨어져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떼고 다시 달아달라 해서 달고요. 얘도 오래돼서 녹슬고 해가지고 뜯고 다시 달고요. 세면대도 고장이 너무 잘 나가지고 뜯고 달았고요. 얘도 여기 보면은 원래 쓰던 게 밑에 녹이 슬고 막 그래가지고 문도 다시 뜯고 다시 달았고요. 바로 옆에 여기 이어지는 데가 제 방인데요. 요거는 인큐베이터고요. 여기는 지금 crested gecko를 키우는 사육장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책꽂이인데요. 여기에서 시선 되게 많이 느끼고요. 여기 검은색 형체 쏙 하고 빨려 들어가는 걸 한번 봤었어요. 한번 낮잠 잔다고 누워 있었거든요. 근데 곁눈질로 확인했었어요. 그리고 위에 천장이에요. 여기는 괜찮거든요. 여기 확대해서 보면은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거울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나가서 딱 보면요, 대각선에 부엌이 있어요.
여기서 저희 엄마, 어, 저희 엄마하고 저랑 한날 똑같은 날에 언젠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왼손 손에 저는 가도로 베었었고요. 저희 어머니는 가위 이제 씻는다고 하다가 베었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부, 부엌에 있는 베란다예요. 그리고 요렇게 나가잖아요. 그러면 베란다도 맞은편에 베란다, 거실 베란다가 있는데요. 저쪽에 헬스장이 하나가 있어요. 헬스장 바로 앞에 거울이 하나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 분이 흰색 천에 씌어서 가시는 걸 봤어요. 그리고 그거를 목격하고 얼마 안 있다가 제 방에 밤이었는데 블라인드 다 올리고 있어서 그냥 무의식적으로 여기 한번 쳐다봤었거든요. 근데 검은색 형체가 이렇게 스며 들어가는 걸 봤어요. 그리고 저기로 들어가면요. 원래 이쪽이 제가 쓰던 방이었는데요. 지금 옷장으로 바뀌었어요. 제가 썼을 때 여기 침대가 하나 있었거든요. 자다가 갑자기 아무 이유 없이 툭 떨어져가지고 자다가 놀래, 놀래가지고 계속 어? 뭐지? 라고 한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악기를 해서 연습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그 물건 떨어지는 소리랑 틱탁 소리도 되게 많이 들었었고요. 저희 어머니도 새벽에 여기 들어올 일이 있어가지고 들어왔는데 그때 조카 장난감 중에 소리 나는 장난감이 있었는데요. 그게 갑자기 문 열자마자 소리 혼자 소리 났었대요. 아무도 여기 없었고요. 그리고요. 여기 문 열면 옷장인데, 아니, 옷장인데요. 이게요. 아예 싹 다 무너졌었어요. 작년 시월 달쯤에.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싹 다 다시 올렸어요. 저기 요렇게 올렸어요. 이렇게 돌면은 저희 부모님이 쓰시는 방이 여기가 거실 베란다 이어지는 곳이에요. 여기 거울 하나 있고요. 여기 돌면은 화장실이 하나 또 있어요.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감사합니다.
달마가 있었던 곳 위에서 어떠한 시선이 느껴졌고, 그리고 낮잠을 자, 주무시다가 침대 쪽에서 검은 형체를 봤다. 일단 잠결이에요. 그 외쪽으로는 이제 옷방에서 장롱이 무너진 일이 있었고, 뭐 틱틱탁탁 외쪽으로도 다른 소리가 나는 그런 경험을 다들 하셨다. 그리고 헬스장 앞쪽 그 아파트 단지에서 밖을 봤는데 이제 하얀 천을 이렇게 두르고 구급차로 가는 걸 목격을 하셨다. 베란다에 나와서 밖을 봤는데 검은색 어떠한 게 창문을 통해 들어갔다. 그러니까 일단 결론이잖아요.
저는 제 기억이 없는데요. 갓난아기 때 엄마의 큰아버지가 돌아가셔서 병원 갔는데요. 병실에 들어가면 자지러지게 울고 나오면 뚝 그치고 했대요. 근데 이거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아기 때라 영이 맑아서 보인 거일 수도 있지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사 오기 전 집에서 귀신을 봤던 것 같아요. 복도식 아파트였는데 언니랑 한 방을 사용하였으나 언니가 유학 가서 중일 때부터 혼자 썼는데요. 아파트가 복도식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 센서등이 켜지고 꺼지고 하잖아요. 분명 남자였어요. 근데 이상하게 사람이 서 있어도 몇 초 뒤면 센서등이 꺼지는 게 맞는데 한참을 안 꺼지길래 너무 무서워서 어린 맘에 아무한테도 말 못하고 지내다가 성인 되고 서른 살 되고 현재 서른두 살까지 현재 진행형이에요. 아파트 단지에 소방차 여섯 대 일곱 대 오고 구급차 오고 하길래 봤더니 사람이 돌아가시면 흰색 천 씌워서 가시잖아요. 그래서 신경 안 쓰고 살았는데 이 년 전부터 섀도우 보고 폴터가이스트 현상으로 화장실 물건이 아직까지도 떨어지고 있고요. 이상하게 집에서 혼자 티비 보면 화면이 깨지는 현상이랑 소리도 들리고 엄마가 평소에도 잘 부르는데요. 야 땡땡아 라고 낮이고 밤이고 새벽 속삭이듯이 말했어요. 불러서 가면 안 불렀다고 한 게 세 번이 넘었어요. 아 그리고 휘파람 부는 소리, 지, 장구, 북, 꽹과리 치는 소리가 오 분 동안 들렸어요. 방음이 안 되는 거야? 아니면 정말 귀신이 있는 거야? 좀 이건 어렵네. 그리고 제 방에서 티탁 치는 소리도 아직까지 들리고 도마뱀 사육장 옆에 책꽂이가 있는데 꿈에서 선녀님 옷과 동자님 옷이 보여서 엄마 보고 엄마 여기로 좀 와봐 라고 해서 여기 선녀님 옷이랑 동자님 옷이 있다고 하다가 꿈에서 깨고 평소 귀신 꿈과 귀접도 다섯 번 꿨어요. 귀신 꿈을 작년 일월 초부터 꿨는데 귀접은 일월 삼십일부터 꾸기 시작하더니 다섯 번이나 꿨어요. 방풀 켜고 누워서 낮잠 자려고 눈 감고 누워있어도 눈앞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서 눈 안 대도 사고요. 검은색 형체가 침대 속으로 스며드는 것도 곁눈질도 얼떨결에 목격했어요. 가장 최근에는 검은색 긴 남자 형체가 문 앞에서 지켜보고 있는 꿈도 꿨어요. 그리고 화장실 욕조 수도꼭지에서 물이 한 방울씩 뚝뚝뚝 몇 달도 아니고 일 년 가까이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부모님한테 말해서 세면대 욕조 수도꼭지 화장실 문 화장실 거울 서랍장 싹 다 바꿨어요. 물건이 떨어져요. 근데 이 물건이 떨어진다라는 거는 좀 어떤 게 정확히 떨어지는지 좀 궁금하네. 그리고 강아지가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현관문 쪽에 보고 계속 짖더라고요. 여러 번이요. 아 그리고 어머니가 말해주는데요. 자기 전에 작은 방 갈 일이 있어서 들어가려고 문을 딱 여는 순간에 조카 장난감에 소리가 나서 다시 방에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그 장난감은 언니네로 가지고 갔는데 작년 십일월 달쯤에 작은 방에 있는 옷방에서 가방 놔둘 수 있는 공간, 나무로 된 칸 같은 게 무너져 버려서 아버지가 다시 수습해 놓은 상태예요. 아까 그 장롱 얘기하는 것 같아요. 또 제가 작은 방에서 악기 연습해서 하고 있는데 물건을, 물건 떨어지고 틱탁 소리도 들었어요. 또 저희 엄마도 앞으로 섀도우 같은 게 휙휙 지나간다고 해요. 그래서 집에 쑥도 태우고 팥이랑 소금, 고춧가루, 숯가루 썩은 걸 놔두고 했는데 효과가 없어요. 또 작년 밤에 제 방 창문으로 다른 동수를 보고 있는데 검은 형체 섀도우가 다른 동수로 뭔가 스며드는 것처럼 들어가는 것도 목격했어요. 제가 막 모서리 부분에 박거나 하진 않았는데 알 수 없는 몸에 멍이 계속 생기고 저랑 엄마가 같은 날 똑같이 왼손에 칼을 베었어요. 아까 얘기했던 같은 날 가도칼이랑 가위. 저 때문에 언니랑 엄마가 걱정이 너무 돼서 무당집만 네 군데 갔는데 세 군데에서 우리랑 똑같은 길 가야 하는 팔자인데 다른 걸 풀어야 한다, 뭐 하고 있냐 해서 국악 전공하고 직장도 시립국악단 다닌다 하니 거기서 절대 나오면 안 된다, 힘들더라도 버텨야 한다 라고 하시고, 근데 이 부분은 그 국악이라는 것도 업을 닦는 직업 중 하나예요. 네, 업을 닦는 직업 중 하나여서 아마 그래서 무당이 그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제가 잘 되려면 엄마가 잘 풀어줘야 한다, 굿을 해야 한다 했고요. 두 번째 집은 말고 세 번째 집에서도 굿으로 조상부터 해서 풀어줘야 풀린다면서 같은 길 가야 하는 사주인데 무당 길을 안 걸어도 되고 미용을 배워보라고 하셨고, 그러면서 다른 집에서 굿 얼마에 해준다고 하냐면서요. 우리는 사백이다. 근데 우리한테 안, 해, 안 해도 좋으니 다른 집 가서라도 굿은 해야지. 애가 귀신 보는 거면 느끼는 거면 모든 게 잘 풀린다. 그리고 지-, 기적 꼬, 꾸는 거는 지금 허주가 한 명 있는데 니를 마누라라고 생각한다라고 하셨어요. 예? 이야기는 더 있는데 제가 이제 사연을 들으면서 이야기를 할게요. 허주가 한 명인데 니를 마누라라고 생각한다라고 무당이 얘기했으면 무당이 그러면 그걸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럼 빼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좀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어, 빼줬으면 됐잖아. 일단 이게 첫 번째 궁금증. 그냥 거기서 바로 허주 빼줬으면 끝 아니야? 굿까지 들어가야 되나? 라는 이제 저의 잠깐의 생각이었고요. 또 저희 친가 가족들이 줄초상이 났는데요. 젊은 층 사촌 오빠 두 명은 큰아빠, 작은아빠, 큰고모, 사촌 오빠의 새 언니까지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작은아버지 큰고모께서 한 해에 돌아가셨어요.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줄초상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쯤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아버지가 심근경색 세 번 쓰러지고 부정맥 시, 시술은 작년 시월 달에도 받으셨어요. 그래서 더 걱정이에요. 아, 걱정돼서 일단 신청을 하신 거구나. 그리고 가족이 전부 차 사고 났는데 정말 끼워 맞춘 것도 아닌데 내 가족이 차 사고 났는데 부모님 두 분은 다행이다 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작은 사고였고요. 언니는 이중 충돌 사고여서 큰 수술하고요. 저도 오 톤 화물차가 졸음운전해서 제 차 박아서 입원 삼 주 가까이 했었는데 저는 가족 중에도 다른 게 저는 다 피해 차량으로 사고 났는데 총 세 번 사고 났어요. 한 번은 뒤에서 박고 두 번은 다 오른쪽 조수석을 크게 박았어요. 다행히도 운전석은 아니네요. 그래서 부모님 지인분께 굿하지 말고 개복숭아 나무를 베가지고 끓여서 차로 먹고 끓인 물로 머리부터 헹군다. 아, 그래서 아까 개복숭아를 두 푸대기 갖고 오셨다는 게 이거, 이것 때문에 삼 일 동안 하되 물은 하루 한 잔씩 마시고 효과 없으면 일주일에 격차 두고 하라고 하셨는데요. 시작한 지 둘째 날에 머리도 엄청 막 아프고 속은 속대로 체했는 것처럼 너무 안 좋아서 아, 이게 하는 게 과연 맞나 효과가 있나 생각은 했지만 그래도 다음날까지 똑같은 방법으로 했으나 하고 나서 꿈에 긴 남자 형체가 보였어요. 그러고 아직 일주일이 안 지나서 안 하고 있긴 한데 효과 없는 것 같아요. 줄초상 차사고 귀신꿈 귀접 소리 듣는 거 현상 폴터가이스트 현상들의 의미를 부여하고 싶지 않은데요. 중일 때 한번 보고 잠재어져 있다가요. 소방차 오고 구급차 오고 목격을 하고 난 후로 갑자기 다시 시작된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중일 때부터 국악을 전공하였고 이십 년 동안 자, 하고 십구 년도에는 꿈을 이뤄서 시립국악단에도 입단해서 잘 다니다가 동료들 간의 트러블, 갈굼 같은 문제로 안 좋게 오 년 다닌 나오게 됐어요. 다 뜯어말렸지만 사직서를 쓰지 않으면 제가 저를 놓아버리고 다 포기하고 생을 마감할 것 같아서 부모님 설득 겨우 시켜드리고 지휘자님께도 다 말씀드렸더니 쉬다가 오시라고 하시길래 변함 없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사직서를 쓰고 나오게 되었고요. 또 그나마 몇 안 되는 십일 년지기 제일 친한 친구들하고 또 사이가 멀어져 연락 안 하고 있어요. 여기까지입니다. 아, 전체적으로 좀 봤는데 의심을 하시는 거잖아요. 줄초상. 근데 이 줄초상도 사실상 오 년이에요. 이게 정말 줄초상이에요. 많은 분들이 좀 헷갈려 할 수도 있는데 이 오 년이란 텀이 좀 길어요. 이게 지병으로 가셨느냐 아니면 정말 안 좋게 안 좋은 선택을 하셨느냐 뭐 여러 가지를 봐야 돼요. 줄초상이라는 거. 그리고 줄초상이 진짜 나면은 말도 안 되게 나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약간 걱정해서 좀 약간 배제를 시킬게요. 배제를 시켜보고, 차사고라는 것도 사실상 좀 몸을 조심해야 될 때가 있어요. 이거는 좀 그런 거죠. 뭐 사주라고는 하는데 사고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뭐 이런 경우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귀신 때문이라고 생각은 하진 않아요. 근데 귀신 때문일 수도 있죠. 근데 그거 외적으로는 지금 보면은 귀신 때문이었으면 재수 없는 일이 생기는 게 맞잖아요. 재수랑 관련돼 있는 거니까. 근데 계속 다치게 하거나 죽게 하려고 해요. 예를 들어. 그러면은 살자기가 붙어, 붙어야 돼요. 보통은 살자기 아니면 원한기 이런 케이스가 붙는 건데, 지금 보면은 어, 제보자님 같은 경우도 제보자님이 박은 게 아니라 보조석을 박았다 했잖아요. 어떻게 보면 좀 이거는 운때가 좋지 않았다가 좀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만약에 정말 귀신 때문이었으면은 누가 와서 박는 게 아니겠죠. 실수로 또는 천재지변으로 이렇게 사고가 났다, 나로 인해가 좀 약간 어, 귀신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 누군가 타인에 의해서 사고가 난 거는 좀 약간 이건 재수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운이 없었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아까 귀접이라고 그랬잖아요. 보통 귀접을 겪는 경우는 저희가 되게 많은 얘기를 해요. 이제 무당한테 가서 귀신을 받고 귀접을 했다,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무당이 아마 너를 마누라로 생각하는 거야, 그 남자가 붙어 있어 라고 얘기한 것 같은데, 말 그대로 허주라고 표현했던 거는 어, 잡신이죠. 사람의 몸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기가 대우받기 위해서 하는 건데, 제보자님이 진짜 귀접을 하잖아요. 그러면 살이 쪽쪽 빠져요. 그리고 귀접이 다섯 번에 끝나지 않아요. 근데 얘기를 들어보면 아까 귀접을 다섯 번 했고 해서 끝나요. 그래서 여기서 좀 애매한 거예요. 과연 그게 귀접이었을까? 귀접이 얼마나 무섭냐면요, 힘든 것도 힘든 건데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의 귀접이에요. 진짜 귀접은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거는 좀 귀접이라고 보기는 어렵다. 그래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린 거고, 아까 제보자님이 이렇게 팔이랑 좀 전체적으로 봤는데 살이 쭉 빠지시지는 않았어요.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빙의 증상의 이야기도 하세요. 하긴 하는데 저는 빙의 증상까지는 보고 있진 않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면 제보자님은 다 재수랑 엮여 있어요. 같은 날에 어머님이랑 이제 피를 봤다. 여기 부분도 약간 좀 재수랑 좀 운이 없는 해? 좀 약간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가지고. 근데 이제 귀신을 본 것 같다, 곁눈질로 봤다, 낮잠을 자다 봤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은 다 꿈 쪽이에요. 내가 자다 일어나서 또는 잠에서 꿈에서 하다 보니까 이걸 귀신이라고 좀 확정짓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현상들은 있는데 그 현상들이 맞지 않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되는 게 아니라 제보자님이 말하는 것처럼 의미 부여가 되는 경우가 커요. 제가 이것만 봐서는. 그것도 생각을 해봤어요. 소방차가 여섯 대 일곱 대 왔다 했잖아요. 보통 근데 여섯 대 일곱 대면 화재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는 화재 정도 돼야지 여섯 대 일곱 대가 출동하거든요. 보통 한 집에서 어떠한 일 때문에 뭐 문을 뜯거나 해야 되는 일이면은 소방차가 한두 대만 올 텐데, 제가 봤을 때 여섯 대 일곱 대 왔다라는 것 자체가, 근데 한 분이 이렇게 실려 가, 가셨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약간 제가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큰 일이 있었나? 그러다 보니까 제보자님이 의도치 않게 무언가를 그냥 본 건가? 베란다에서? 약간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긴 하거든요. 제보자님의 사연과 집 구조, 집도 되게 깔끔해요. 그 정도면. 부서지고 소리가 싫으니까 제보자님도 새 걸로 갈았잖아요. 부모님한테 얘기를 해서. 말 그대로 제보자님은 잘 하고 계세요. 잘 이겨내고 있고. 그리고 강아지가 뭐 문 보고 뭐 짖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강아지가 짖는 거는 강아지 귀가 되게 밝아요. 복도에서 누군가 걸어가는 소리가 살짝만 나도 짖는 경우도 있어요. 그 부분까지도 의미를 둘 수는 없고, 지금 보면은 어렸을 때부터 좀 귀신을 보시거나 귀신 꿈이라 그러죠. 악, 그냥 악몽 같은 걸 꾸다 보니까 트라우마가 아직까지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당연히 걱정이 되죠. 걱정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무당들이 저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걱정이 돼서 이렇게 신청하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좀 약간 어릴 적에 본 귀신에 대한 트라우마 때문에 지금 제보자님은 무의식적으로 그 의미를 두고 계신 것 같아요. 너무 작은 일에 의미를 더 많이 두는 거지. 근데 지금 사실상 지금 보면은 빙의현상이라고 하기에는 좀 약간 없어요. 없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제가 왜 이거는 재수랑 관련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만약에 제보자님 몸에 귀신이 있거나 집에 귀신이 있었으면 저렇게 깔끔하게 뜯어 고칠까요? 계속 고쳐나가잖아요. 그리고 그 외적으로도 여러 가지 이제 꿈 때문에 무당집을 찾아갔지만 제보자님은 이겨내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보면. 또 다르게 얘기를 하면은 귀신이 붙어 있으면 제일 많이 하는 생각이 뭔지 알아요? 사람을 끊어 놓는 것도 맞겠지만 그걸 떠나서 내가 안 좋은 선택을 하게 돼요. 안 좋은 생각을 계속 하게 되고 비관적으로 변하거든요. 근데 제보자님은 비관적인 이야기가 하나도 없어요. 국악도 오래 하셨는데 거기 동료들 간의 트러블이 있으니까 결단력 있게 이거는 내가 못하겠다, 쉬고 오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결단력 있게 나는 여기서 이걸 그만해야 되겠다. 왜? 내가 살아야 되니까. 이런 거 보면은 제보자님은 트라우마 때문에 많은 것에 좀 심령적으로 무속적으로 의미를 두고는 있지만 스스로가 이겨내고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귀신이 온다 한들 제보자님이 계속 불러내는 거예요. 이거. 왜? 의미를 두고 있잖아. 계속. 작은 소리에 귀신이다. 봤다. 남자가 있다. 어떻게 보면 이건 제보자님이 불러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만 보면은 제보자님은 이겨내고 있는 거고, 이건 재수와 관련된 거여서 좀, 어, 안 좋은 일이 좀 연달아 있었던 거죠. 근데 이럴 때는 당분간은 또 뭐 어디 안 돌아다니고 가만히 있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해요. 제보자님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혹시나 걱정되시면은 제가 부적은 보내드릴게요. 왜냐면 어머님도 섀도우를 보셨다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들랑달랑 걸리, 거리는 거일 수도 있어요. 제보자님이 불러내는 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의미를 두지 마세요. 제보자님이 아까 꿈에서 동자랑 선녀를 봤다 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무속적이나 심령적으로 계속 많은 의미를 두고 있다는 거예요. 동자가 왜 동자인지 아세요? 동자가 어떤 모습을 해야 동자일까요? 정확한 상징적인 의미는 대부분 모르세요. 제가 이거 방송에도 얘기를 잘 안 하는데 그냥 보고 어린 남자를 보고 동자라고 표현했을 거예요. 그리고 여자가 나왔기 때문에 그냥 선녀라고 표현했을 거고, 뭐 한복을 입든 뭘 입든. 그러니까 제보자님이 무의식적으로 그걸 계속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꿈들을 꾸는 거일 수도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제보자님이 걱정하면 걱정할수록 커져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그렇게까지 어, 걱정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충분히 이겨내시고 있고 이겨내려고 하는 그게 있으셔서 제보자님도 얼마나 지금 걱정이 되면 제보를 하셨겠어요. 혹시나 내 몸에 또는 우리 집에 있으면은 당연히 솔루션 받고 싶으니까, 확인하고 싶으시니까. 근데 이 정도 현상이면 헷갈릴만 해요. 그리고 무당들이 뭐 같은 사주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 그런지 알아요? 왜 그렇게 얘기하는지 알아요? 제보자님이 꿈 얘기 한 것만 봐봐요. 분명히 무당한테 가서 이 이야기 하시지 않았어요? 꿈에 남자도 나왔고 기적도 했고 저희 차 사고도 계속 났어요. 집에서 피도 받고 섀도우도 받고요. 그리고 제가 집에 있으면 시선이 느껴져요. 그 안 좋은 일이 계속 생겨요. 그리고 주변에 계속 끊겨요. 그리고 제가 꿈에 동자랑 선녀를 봤어요. 그리고 제가 북이랑 꽹과리랑 이런 소리를 들었어요. 분명히 제보자님이 먼저 얘기했을 거예요. 아니면은 무당이 딱 말 한마디 했는데 제보자님이 어 맞아요 하면서 이거 먼저 다 얘기했을 거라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랑 같은 사주야 라고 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같은 사주, 무당이랑 같은 사주라고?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제보자님도 맞아요 하잖아요. 이거는 제가 경험상 딱 봐도 아, 제보자님이 스스로 다 얘기를 하셨구나. 그러니까 무당이 같은 사주야 라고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깊게 생각하면 더 큰 문제가 되는 거고, 그렇다고 귀신이 없다가 아니에요.
어릴 적 트라우마와 제보자님이 계속 의미적인 생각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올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오면 쳐내고 오면 쳐내고 이러, 이렇게 면역력이 생기긴 하지만 제보자님이 어느 순간 한번 딱 무너지는 순간에 언제 들어올지도 모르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맞는 거야. 그래서 오늘 이 무당집 제보한 이후부터는 조금은 내려놓으세요. 네.